즐거운 순간 델리텀.
여기 돌아갈 집이 없는 한 일본인 소녀가 있습니다.
後悔しませんね。
はい。
이제 그녀는 경매에 출품되어 누군가에게 물건처럼 팔려나갈 운명입니다.
息苦しくはありません。
이곳은 평범한 곳이 아닙니다.
人間や物の他に人間じゃないものがいる。
인간뿐만 아니라 상식 밖의 물건이나 생명체도 팔려나갑니다. 작품 속 주 무대는 영국입니다.
ごひゃく。
오백이라는 모두가 놀랄만한 숫자에 낙찰된 그녀.
決めた。
약 칠십이억 구천만 원 정도의 이름 모를 신사, 아니 몬스터에게 낙찰된 그녀.
僕は弟子にする。
정체 모를 이 몬스터는
目がくらむかもよ。
마법사입니다.
影にイラクサ。タイに雲の水筒、かの枝。
그녀를 제자로 삼기 위해 착실하게 돈을 주고 사람을 산 마법사.
もちろん弟子にするつもりでもあるけど、
그는 신부가 되어달라며 그녀에게 청혼 아닌 청혼을 하는데요.
僕は君を僕のお嫁さんにするつもりでもあるんだ。
이 파렴치한의 이름은 엘리어스 에인즈워스.
はい？
僕はエリアス。エリアス・エインズワース。
그렇게 구매당한 이 소녀의 이름은 하토리 치세.
どう？ちゃんと触れた感覚 が
그녀는 작중 나이가 겨우 열여섯 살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사실 마법사라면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슬레이베가입니다.
魔法は奇跡だよ。でも万能じゃない。
スレイベガだよ。
슬레이베가, 맹크스어로 작은 사람들을 의미하는 슬레이베가가 모티브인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상 요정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맹크스어란 영국령에 속해 있는 섬 맨섬의 언어로서 맨섬은 독자적인 자치권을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 자연 풍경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만화 속 세계관에서 의미 부여된 또 다른 뜻으로는 밤에 가장 소중한 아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그녀는 온갖 요정들이 보이고 만져지는 것은 물론 요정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요정. 그들은 자연 그 자체인 존재입니다. 마법의 근원이며 정체성이 명확한 생명이자 순수한 의지의 산물입니다. 순수한 의지가 보여주는 이중성. 본연의 본성과 목적에 맞게 철저하고 솔직한 존재입니다. 때론 위험하죠. 하토리 치세는 그런 존재들에게 항상 사랑받거나 노려집니다. 슬레이베가는 인간이 도달할 수 없는 수준의 마력을 생산하거나 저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토리 치세는 슬레이베가 중에서도 요정을 직접 보거나 만질 수도 있는 최상급의 슬레이베가입니다.
これを見る説 明できない感覚が一つ湧き上がる。
이 시대에 몇 안 남은 진짜 배기 마법사 엘리어스 에인즈워스. 아명으로는 손, 가시나무라는 뜻이 있죠. 엘리어스는 치세를 마법사로 키우면서 오히려 치세에게 인간성을 배워나갑니다. 사람처럼 행동하지만 절대 사람일 수 없는 마법사 엘리어스. 그의 이질적인 존재와 능력은 차라리 정령에 더 가깝죠.
人間のふりをしたがるなり損ないだと。違う。こいつはそんな半端なものじゃない。これは人間にはなれないものだ。
결정적으로 자신 또한 어떻게 세상에 태어났는지 모릅니다. 당연히 사람이지만 평범한 사람은 절대 가질 수 없는 천부적인 재능 때문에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소녀 하토리 치세. 본질은 사람이지만 그녀의 타고난 잠재 능력은 마치 정령 같습니다. 인간성이 부족한 마법사 엘리어스와 자신이 있을 곳을 만들어가는 하토리 치세의 가족 드라마 같은 따뜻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おかえり、チセ。
ただいま、エリアス。
で、エリアス、弁解を聞かせてもらえますか？
あ、あ、え？
마법은 편리하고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만능은 아니죠. 무리한 것을 억지로 해내려고 한다면 반드시 그에 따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슬레이베가로서 죽음의 저주를 기다리는 입장이지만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이타적인 치세는 인간성이 부족한 엘리어스에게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いけないので。
열여섯 살밖에 안 되는 일본인 여학생이 느닷없이 영국에서 마법사가 되는 이야기가 다소 생뚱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옥과도 같았던 일본에서의 생활을 스스로 청산하고 비밀 옥션에 나 자신을 팔아넘기는 이 깡따구가 이미 이 세상 수준이 아닌 것을 보아하니 어쩌면 그녀는 마법사가 될 관상이었나 봅니다. 재밌게도 마법사가 되려는 치세가 계속 만나게 될 다른 마법사들은 전부 영겁의 세월을 끝없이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때문에 죽음의 저주에게 쫓기는 신세이면서도 치세가 보여주는 이타적인 행동은 엘리어스뿐만 아니라 다른 마법사들에게도 특이하게 보여집니다.
君、おいで。うつむかなくていいよ。背筋を伸ばしてしっかり前を見るんだ。
저는 치세의 선행이 자신의 목숨을 가벼이 여기는 행동 같아서 보는 내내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おい千世、手伝う。
ああ、起きた。こんなに怖い。
그 와중에 엘리어스가 치세에게 인간성을 배우는 과정은 무척 흥미롭습니다.
僕についてもその他は、少し待ってくれるかな。
오랜 세월을 살더라도 인간성은 저절로 사라지는 게 아니라 노력하고 배우는 것이라는 교훈을 몸소 실천하고 있죠.
ちょっとだけ整理する時間が欲し い。怒ってる？
怒ってないですよ。
엘리어스는 마치 모범생 아이
怒っては。
何を考えてるの？
같습니다.
君は取引に応じてくれたんだから。
이야기 속 누군가의 결핍이 누군가의 소망이 되곤 합니다.
同じくらい強い呪いを受けてる。僕はひたすら生き続ける呪い。君は死に向かう呪い。
삶을 오래 사는 것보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보여주는 제 인생 띵작. 마법, 그 이상의 인생 가치를 느끼게 해주는 따뜻한 이야기,
やっぱり僕は君が嫌いだなって。
마법사의 신부였습니다. 이 애니메이션 노래도 갓입니다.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요.
美しいこの星はすべてを隠してるけど。